6호만큼은 죽이지 않고 잘 살려보겠습니다. 할 수 있어! 6호 넌 할 수 있어. 어? 이거 해 지고 있는 거, 아, 해 뜨고 있는 거네. 다행이네요. 온도는 영하 39도? 39도? 어딘지 먼저 확인부터 해봅시다. 엄청 높고, 그래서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. 그러면 여기가 어디지? 우리 두 개 있는 거 보니까 여기 행복의 계곡 같네요. 하죠. 벌써 이제 저체온증 위험이 왔으니까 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들어가죠. 바깥 온도가 이 정도면 안에 온도도 높은 건 아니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1도죠.
Freezing.
자, 고철 빠르게 챙기죠. 빠르게. 건강 상태가 날아가니까 빠르게 훑어보고, 오. 아이고, 망했죠? 그래도 오늘 떠나야 되는데 밖이 보이나 안 보이나만 보고, 눈보라가 치더라도 보인다. 보이네. 큰일 났네요. 이걸 어떡하죠? 오늘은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여기서 상자를, 괜찮은 부실만한 상자가 뭐가 있을까요? 아이고, 쭉쭉 내려가죠? <laughs> 너무 쭉쭉 내려가죠, 여기. 어쩔 수 없어요. 어? 식량이 없다. 대박사건. 식량이 없어? 진심? 와우. Interesting. 이렇게 되면 더 무리한 거보다는, 아, 이걸 어떻게 할까요? 일단은 복숭아 통조림은 수분이 있어서 이걸로 목마름을 대신할 수 있으니까 하고, 어두워져도 밤에도 이동할 생각을 하고
Man, I could use a drink.
손질이나 합시다. 홈터 레스팅. 큰일 났네. 다 없는데. 이제 그나마 개밥이 살짝의 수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먹고 2시간을 잡시다. 이다음부터 목말라서 건강 상태가 까지기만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가야 돼요. 온도가 꽉 찼으니까. 나가는 길 어디 있니? 문! 문! 응? 여기가 아니네? 조명도 없는데. 난리가 났죠? 아, 인가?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에서 왼쪽 나갔네요. 지금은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가죠. 아, 근데 이상하게 나가면 저 무조건 죽을 것 같아서 솔직히 별로 나가고 싶지 않거든요. 물만 아니면. 물 없이 버티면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. 아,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 이거는 못 가. 못 가, 못 가, 못 가. 네.
아, 보이질 않아. 보이지 않아. 아니야. 이 정도면 그냥 몇 도죠? 10도?
Mouth.
10도에서
So, so dry.
1시간. 아이고, 난리 났다. 지금 더 빨리 나는데? 와, 6호가 이렇게 고립돼서 죽을 줄 몰랐네요, 저도. 아, 기온 변화가. 여기? 여기? 아, 대충 식량이라도 있었으면 어떻게든 되는 건데 식량이 없어서 죽어야 되나 내가? 아, 이거는 내일 아침까지 못 버틸 것 같거든요, 지금 느낌이. 6호 이렇게 보내주고 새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답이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6호는 죽진 않았지만 이렇게 갔습니다.